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삼십구 편 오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백삼십구 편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오 절 말씀 같이 읽고 말씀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아멘. 우리가 지난주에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개인적으로 경험하고 누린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노래를 했던 것을 같이 나눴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세세하게 살피시고 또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생각도 아시고 모든 가는 길과 눕는 것을 아시고 또 모든 행위를 아시고 어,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이렇게 밖으로 나오기 전에 이미 무슨 말을 할지도 다 아신다. 너무나 철저하게 이렇게 아시는 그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을 했죠. 그래서 다윗은 이 하나님이 자신을 이렇게 아는 거에 대해서 뭐 감시당하고 불편하다 이런 게 아니라 오히려 감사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깊이 세세하게 자세하게 어, 잘 헤아리시기 때문에 그분의 은혜로 나는 사는 거다. 네, 이렇게 아, 고백을 했던 겁니다. 이어 오 절에 오늘 방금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노래하는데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어떻게 되어 있나? 다윗 전체를 둘러싸고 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앞뒤를 하나님께서 둘러싸셨고 그리고 그 위에는 하나님께서 손으로 안수하시고, 그러니까 다윗 전체를 빈틈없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펴보시고 보호하시고 또 자세하게 세밀하게 이렇게 관찰하시고 그렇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그 위도 하나님이 안수하셔서 이렇게 틈이 없다. 이제 이렇게 노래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번역 성경들에 보면 주님께서 나의 앞뒤를 두루 감싸주시고 또 주께서 내 앞뒤를 감싸시고 또 진실로 주께서는 나의 앞뒤를 두루 감싸시고 이렇게 두루 감쌌다. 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재미있는 표현을 그 영어 성경에 보니까 엔아이브이 성경에는 hem이라는 말을 썼어요. H E M. 이 hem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 이 재봉틀, 재봉할 때 쓰는 말인데 천 양쪽 끝을 갖다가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요걸 이렇게 다 꿰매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천 두 개가 딱 이렇게 hem, 꿰매면 온전히 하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주 빈틈없이 꿰매는 거, 어, 그것을 이제 hem이라고 말합니다. 또 뉴킹, New King James Version에 보면 hedge라는 말을 쓰는데, 이 hedge라는 말은 산에 울타리를 두는 걸 얘기해요. 이렇게 산에 울, 울타리를 어, 두르다. 아, 그래가지고 아, 빈틈없이 어떤 새는 것이 없이 손실을 방지하고, 그래서 외부에 있는 어떤 뭐, 어, 침입자들이나 아니면 그 야생 동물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게 딱 울타리를 치는 것, 아, 그것을 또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둘러싸고 계시는데 빈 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뭐 틈이 하나 있겠지. 그래도 뭐 이렇게 뭘 울타리를 싸거나 이렇게 하면 틈이 하나 있겠지. No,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주 철저하고 아주 완벽하게 우리를 둘러싸고 계셔요. 그러니까 악한 것들이 공격하려고 해도 그 틈을 찾을 수가 없는 거죠. 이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철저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악한 적들의 공격이나 또는 위협이나 모함이나 그 앞에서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한 사람으로 이렇게 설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힘이 어디로부터 오는 것인가? 우리의 힘이 나로부터 오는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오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실 때 그분이 주시는 그 힘과 능력과 그 은혜로 우리가 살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이 다윗을 통해서 알게 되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 둘러싸심이 얼마나 철저하고 완벽한 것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 주변을 둘러싸고 그 위로는 하나님의 손으로 안수하시고 빈틈이 없이 공격할 틈이 없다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부터 십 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바울이 아, 이 신비를 얘기했어요. 우리는 질그릇인데 이 질그릇 안에 무엇이 담겨 있나? 보배가 담겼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그래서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내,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그렇게 싸이지 않는데요. 그렇게 보여도 아니래요.
그러니까 다윗, 어, 바울도 그 다윗의 믿음을 본받은 거예요. 바울도. 야, 그런 악한 것들이 나를 둘러싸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아니, 내 주변에는 하나님이 철저하게 둘러싸고 계셔. 그러니까 너희들이 나를 둘러싼 것 같지? 아니야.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이미 둘러싸고 있어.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왜 우겨쌈을 당해도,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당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거꾸로 뛰임을 당해도 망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거꾸로 뜨릴 것 같은 공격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미 당한 거예요. 그 고난을. 고난을 당한 거예요. 박해가 있을 것 같은 뭐 상황 이런 게 아니라 박해를 이미 받은 거예요. 답답한 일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전에 미리 해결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답답한 일을 당해도 그것이 우리를 낙심하지 할 수, 낙심하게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없는 게 아니에요. 있어요. 그런데 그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으로 인해 낙심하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미리 막아줄 수도 있지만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그것이 우리를 전혀 공격하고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대요. 왜냐하면 질그릇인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 그 보배가 담겨있기 때문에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런 은혜를, 이런 복을, 보호하심을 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가치는 뭔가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 안에 담긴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가치라는 거예요. 열왕기하 육 장에도 보면요, 어, 이 아람 왕이, 어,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람 왕이 이렇게 계획을 짜고 저렇게 계획을 짜고 해가지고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가요. 그러면 이스라엘이 이 아람이 어디에서 어떻게 오는 것을 다 알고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계속 공격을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이게 한두 번이 아니고 계속 이러니까 아람이 생각하기, 아람 왕이 생각하기를, 아, 누가 첩자가 있구나. 우리 가운데 누가 첩자가 있구나. 그걸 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신하들을 족치기 <laughs> 시작합니다. 야, 너희들 중에 빨리 첩자 있으면 빨리 나와. 빨리 잡아내. 예, 그러니까 그 중에 한 신하가, 임금님, 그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한 선지자가 있는데 이 선지자가 어떻게 된 일인지는 모르겠는데 왕이 침실에서 하는 말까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선지자가 어? 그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 왕에게 얘기해가지고 다 준비하게 하고, 예, 우리가 이것을 대비할 수 없게 합니다. 근데 그 사람이 누군가 하면 지금 도단에 있는 엘리사라고 하는 선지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그러면 그놈만 잡으면 되겠네. 그 녀석만 잡으면 되겠네. 그리고 당장 아, 도단으로 군대 아, 병거들을 파송해가지고 그 도단 성을 다 둘러싸버립니다. 이 사실을 모르고 있다가 아침에 이, 아, 이제는 엘리사 입장이에요. 엘리사 그가 머물고 있던 그 집에서 아, 아침에 그 엘리사의 종이 일어나서 밖에 나가 보니까 난리가 아닌 거예요. 이 아람 왕의 군대들이, 군사들과 그 병거들이 그 도단 성을 다 둘러싸고 있는 거죠. 난리가 난 거예요. 야단법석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선생님? 이게 지금 이 적들이 우리를 쳐들어와가지고 아무래도 우리를 죽이러 온 것 같은데, 야, 이거 우리가 그동안 잘못했습니다. 이걸 좀 우리가 좀 수모해야 되는데 드디어 들켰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저 군사, 군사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랬더니 이에 엘리사가 사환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래요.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나서 열왕, 어, 열왕기하 육 장 십칠 절에 보니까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사의 사환은 지금 눈앞에 있는 아람 군대만 봤어요. 그런데 엘리사는 이미 그들 그 뒤에 둘러싸고 있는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 그 군대를, 하나님의 군대를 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렵지 않지요. 지금 근데 이, 어, 엘리사의 사환은 자기 눈앞에 있는 그 아람 군대만 보니까 그것 때문에 벌벌벌벌 떨고 있는데 그 뒤에 있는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해달라고. 그래서 마침내 눈이 떨어져서 그걸 보니까 어떻게 돼요? 아, 이것이 바로 엘리사가 그렇게 내 선생님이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구나. 그때 그것을 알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 뭐, 무슨 차이예요? 어, 엘리사와 그 엘리사의 사환이 똑같은 눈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아람 군대만 보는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군대까지 보는 거예요. 이게 바로 믿음의 눈이에요. 믿음의 눈. 다른 눈이 아니라 믿음으로 볼 때 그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은혜를 보게 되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을 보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다윗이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는 거예요. 내 머리 위에는 하나님의 손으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안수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게 되고 내 주변에는 빈틈없이 나를 둘러싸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은 어떨까요? 여러, 여러분의 삶은 어때요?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께서 그냥 나 몰라라 이렇게 아, 하고 그냥 너희들이 알아서 살아라 그렇게 내버려 두시나요? 아니요. 우리의 삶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다윗의 삶과 동일하게 우리를 이렇게 둘러싸십니다. 빈틈없이 둘러싸세요. 철저하게 둘러싸세요. 여러분 머리 위에는 다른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이 여러분을 안수하고 계세요. 빈틈없이 악한 것들로부터 보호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가 여기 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오늘 우리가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낙심하게 하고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 악한 것들의 도전 앞에서, 그 박해 앞에서, 그 거꾸러뜨림을 당하는 답답한 일 앞에서 우리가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하나님이 도우시지 아니하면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미 다 경험한 거 아닙니까? 이거 이렇게 힘들고 이렇게 어려운데 어떻게 살아요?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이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를 덮고 우리를 품고 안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승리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우겨쌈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고 우리가 박해를 당하고 공격을 당하고 실패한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 우리를 이미 다 보호하고 계세요. 우리를 다 지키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들로부터, 우리가 만나는 환경이나 그 어려움들로부터 두려워하지 않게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어? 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요. 우리에게도 엘리사에게 있는 그 믿음의 눈으로 우리를 둘러싸고 계시는 하나님의 군대, 불말과 불병거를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도 바울에게 있는 그 믿음의 눈으로 우리를 가치 있게 하시는 그 질그릇 안에 담긴 그 보배이신 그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도 오늘 다윗과 같이 우리를 빈틈없이 둘러싸고 계시는 전능하신 손으로 또 위는 안수하고 계시고 우리를 철저하게 보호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 마음껏 누리고 감사하고 영광 돌리고 찬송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는 사카테카스에서 사역하고 있는 우리 조영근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님 사모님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두 자녀들 어, 지혜 주셔서 믿음으로 공부 잘하게 하시고 또 그들이 장래에 큰 어, 믿음의 지도자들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목사님 사역하시는 곳과 교회와 성도님들 또 함께하는 귀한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풍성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어, 우리가 지금 학교 건축을 위해서 땅을 샀는데 학교 건축과 운영과 모든 일들을 또 재정, 어, 또 사람들, 어, 이런 모든 일들이 어, 선하게 잘 채워지고 어, 귀한 사역을 통해서 믿음의 어, 지도자들이 세워지고 또 이 일을 함께할 믿음의 동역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해서 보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늘도 우리가 섬기고 기도하는 선교지와 선교사님들 또 단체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교회가 최선을 다해서 믿음으로 섬길 때 하나님의 놀라운 그 역사하심이 그 선교의 현장 가운데 넘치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화요일 또 사랑의 도시락 나눔이 있는 날입니다. 오늘도 그 지역에 어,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그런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를 사방으로 완벽하게 둘러싸고 계시고 또 위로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어, 군대, 불말과 불병거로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그 복이 함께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다윗의 시를 통해서 우리를 철저하게 둘러싸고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위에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으로 안수하셔서 어느 곳 하나 우리가 빈틈없이 하나님의 은혜, 은혜 가운데 둘러싸여 있음을 감사하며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은혜가 다윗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들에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를 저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마음껏 누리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빈틈없이 우리를 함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만나는 그 어떤 두려움 앞에서도 떨지 말게 하시고 그것으로 인하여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그것으로 인하여 마음이 상하지 않게 하시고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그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은 감싸시고 또 실패하여 낙심할 때에는 새 힘을 주시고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세울 걸 믿습니다. 악한 것들이 틈 못하도록 도와주시고 천군 천사로 불말과 불병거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